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드림 댄스 클럽 십일 주년 파티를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먼저 그러면 드림 댄스 클럽에 대해서 잠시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?
예, 예, 예. 어, 드림 댄스 클럽은 이천칠 년도에 아, 여섯 명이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회원수가 한 사백 명, 사백 명 정도 되고요. 또 전국에서 있는 댄스 매니아들을 가장 우수된 클럽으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. 특히 모던 댄스 위주로 왈츠, 탱고, 폭스, 퀵스텝, 비엔날츠 이런 모던 댄스 위주로 댄스를 한 그런 클럽으로서 지금 성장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 댄스가 음성화됐던 걸 이제 양성화시켜서 파티 문화를 형성하기 위한 어떤 목적으로서 지금 이 활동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.
본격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게 된 건 언제부터인가요?
어. 어, 한 사, 오 년 걸렸죠. 정상적인 양복 복장을 갖추고 여성분들도 드레스를 갖춰서 정상적인 파티, 댄스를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이렇게 이제 새롭게 이제 이게 발전해 나가있죠. 보통으로 이제 서울에서 많이 이제 돼 있었는데 그걸 이제 벤치마킹해서 대구에서 이제 좀 더 파티 문화를 새롭게 이제 이제 조금 더 발전시키는 그런 이제 문화를 형성했다고 봐야죠. 중에서 댄스 스포츠를 통해서 새로운 이제 어, 활력소를 많이 얻었죠. 주기적으로 매월 넷째 주 일요일 날 드림 댄스 클럽은 딱 합니다. 파티장이 따로 딱 정해져 있어요. 예.
어디를 통해서 이렇게 모임에 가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?
주로 여기 이제 댄스 학원, 정상적인 댄스 학원, 모던 댄스라든지 왈츠 탱고 보이는 정학원에 등록하셔서 기초를 배워서 배우는 지가 한 최소 삼 년 정도는 하셔야 이제 이걸 이제 놀 수가 있죠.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런 파티에 올 수가 있습니다.
보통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으시다면 어떤 말씀 있으시겠어요?
어, 그렇죠. 이제 우리가 보통으로 이제 뭐 골프니 테니스든지 뭐 다른 운동, 등산이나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은 아, 좀 내놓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좀 뭔가가 댄스도 조금 더 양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좀 이 건강을 위해서 부부끼리 나는 전체 원하는 것은 부부끼리 했으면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한 몸이 된 게 아니고 네 발이 한 개지 두 발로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몸도 유연성도 좋고 또 몸도 자세도 잡아주고 또 노후에 굉장히 즐길 수 있는 스포츠 댄스가 아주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.
우리 몸에 어디에 가장 많이 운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?
보통으로 남자들이 보면 나이가 들고 가면 허리가 굽어지고 또 보통 안 펴지잖아요. 스포츠 댄스를 하면서 자세가 바라지잖아요. 딱 바라지고 그 다음에 젊고 살고 특히 옷을 입고 다 이것을 하기 때문에 자 양복을 입기 때문에 어떻습니까? 외국도 신경 쓰기 때문에 좀 더 친해지고 좀 더 이렇게 뭐라 할까요? 좀 핸섬해진다 할까요? 나이가 들어도 그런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되겠죠. 아무래도 지금 댄스 클럽이 보통으로 스포츠 댄스이기 때문에 좀 장소를 많은 걸 차지하거든요. 이제는 이제 소규모로 이제 댄스가 이제 이런 클럽이 이제 이렇게 파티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데가 이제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이제 이루어져야 되죠. 예를 들어서 열 명, 다섯 명이라도 음악과 댄스와 또 이제 이렇게 악기들 같이 겸해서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문화들이 형성돼야 되죠. 서양처럼. 예, 우리도.
네.
예.
어떤 계기로 이렇게 만들게 되셨죠?
그렇죠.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체육관이라든지 또 이렇게 공개된 장소, 또 밤에 어두운 데가 아니고 항상 밝은 데, 또 이런 장소에서 이제 함으로써 사람들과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그 비밀적으로 한 게 아니고 오픈된 공간에서 이런 활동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그 된 것 같아요. 특히 그리고 이제 스포츠 댄스 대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보급이 됐잖아요. 이제 또 영상이라든지 티비라든지 이런 걸 또 통해서라도 또 이제 사람들이 사회에 생각한 게 많이 이제 변하고 있잖아요.